정리해봅시다.
자, 보세요.
Audio and circle.
Listen and circle the letter of the beginning sound.
단어를 듣고 알맞은 첫소리 글자에 동그라미 하세요.
Number 1.
Moon.
Number 2.
Cake. Audio, circle, and write.
Listen and circle the picture. Then write the letter of the beginning sound.
단어를 듣고 알맞은 그림에 동그라미 하세요. 그런 다음 첫소리 글자를 쓰세요.
여기 위에 잘 봐요.
Number 3.
Doll.
Doll. Doll. 어느 거야, doll. 그림에다가.
괜히 지었다. 맞는데.
그건 맞았는데 그림이 잘못됐지요. 또
Candy.
뭐라고 했어? 캔디 그랬니?
근데 다 틀렸어.
<laughs>
아, 반대로 썼어.
침착하게 해야지. 왜 이렇게 급해? 자, 반듯하게 오세요.
잠만.
Audio and say.
Listen and say properly.
문장을 듣고 알맞게 말해보세요.
Number 5. A mouse, please.
Here you are.
아, good. 자, 대답해 주세요. 달이 뭐예요?
Moon.
원숭이는?
Monkey.
쥐는?
Mouse.
지도는?
Map.
걔네는 앞에 알파벳 뭐가 와요?
에.
에? 에? 이게 뭐야?
M.
어떤 소리가 나요?
무.
어유, 잘했어요. 그 다음에 케이크 써주세요. 아니, 케이크는 뭐야?
케이크.
캔디는 뭐예요?
캔디.
고양이는?
선생님, 사탕인데 선생님 아까
미안, 미안. 고양이는?
Cat.
모자는?
Cap.
걔네는 뭐가 나와요? 벌써 썼어? 어떤 소리가 나요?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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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문은 뭐예요? 문?
Door.
Door. 책상은?
Gate.
책상이 게이트야?
응?
응? 책상. 응. 무슨 스크인데? 데스크잖아. 인형이 뭐예요?
선생님, 제가 아까 전에 데스크를 게이트라고 했잖아요.
아, 자.
여기에 나오는 요 게이트 말했어요.
그러니까 집중해서 해야지. 여기 선생님 묻는 거에만 들어, 집중해서 해야지. 인형이 뭐예요?
말로.
Dog.
강아지 뭐예요?
Dog.
Dog. 그래서 걔네는 어떤 소리가 돼요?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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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드, 드. 호박 하나 주세요는 뭐라 그래요?
A pumpkin, please.
여기 있어요.
Here you are.
감사해요.
Thank you.
소리를 해볼게요.
스토리요? 안 돼! 안 돼!
스토리 잘하면서 뭘 안 돼.
스토리 못해요.
자, 실력을 보여주세요. 자, I want the moon.
I want the moon.
자, 이제 읽어주세요.
뭐요?
요거 처음부터 만화.
I want the moon. I don't want the cake. I want the moon. I don't want the doll. I want the moon. I love the moon.
이렇게 잘하면서 왜 이렇게 뭐 못한다고 엄살을 했어? 응? 정말 잘하네. 자, 이거 뭐예요?
귀, goat, gate, girl, gift.
그래서 얘는 그 G가 어떤 소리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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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복습하니까 쉽지? 또 얘는 뭐예요? 그건 있다고. <clears throat> 공이 뭐, 볼, bat, bat,
볼, 백, 배, 별, 백,
back. 얘는 어떤 소리가 날까요? 볼, bat 할 때는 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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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
불, 그, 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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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럴럴럴러, 럴럴럴럴러.
어허, 예쁘게, 예쁘게.
선생님, 이거 강아지, 로봇 강아지인데 어떻게 비를 맞아도 왜 안 고잖아요?
왜요? 방수가 돼 있어서 그렇겠지. 자, 얘는 뭐예요?
로봇, red, rabbit, rainy, and rain.
로봇, Rain. 그래서 거기 나오는 R은 어떤 소리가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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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이런 소리 난다고 했지?
럴럴럴러, 랄랄랄.
<clears throat> 아이고, 이런 춤추다가 발을 밟았나 봐요.
Are you okay?
이런, 죄송합니다. Oops, I'm sorry.
Oops, I'm sorry.
괜찮아요. 무슨 오케이지?
I'm okay.
That's okay.
It's okay.
<laughs> 미안합니다. 또 이제 공주님이 미안하대. I'm sorry.
I'm sorry.
괜찮아요. 네.
That's okay.
또 만나요.
See you.
자, 또 한번 안녕 염소야. Hi, goat.
Hi, goat. Let's play ball.
공놀이야. 미안해. 난 바빠. Sorry.
Sorry, I'm busy.
I'm busy. 안녕 고마.
Hi, bear. Let's play ball.
Sorry.
Sorry, I'm busy.
I'm busy. 안녕 로봇아.
Hi, robot. Let's play ball.
대답이 없는 로봇이네.
그대로 말했었어요.
자, 여기 놀랐지 할 때 뭐야?
Surprise.
Surprise!
완벽했어, 오늘. 너무 잘했어요.